아씨,
이제 갑니다, 이제.
다 쓰게 됐네.
아, 동진이 고맙습니다. 아, 이천만 원 고마워요. 감사해요. 네, 이번에도 참교육 시켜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주 맛있는 콩가루죠?
아, 진짜.
<laughs> 어, 금방 욕한 것 같은데? 금방 내가 잘못 썼나? 아,
아, 이거 본전이긴 한데 뭔가, 아, 너무 억울한데요.
억울한데요. 아, 그래요.
아, 민주님 팔목 왜 다치셨어요? 아유.
민주님, 민주님, 좀 계세요. 홍콩에 좀 계세요. 진호 형 홍콩으로 보내드릴게요.
<laughs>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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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홍콩에서 만나세요. 홍콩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판 완전 보내드릴게요.
능력이 완전 좋은 건가 봐.
안 좋은디? 인생이 아주 그냥 토스요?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게. 제 능력은 요겁니다. 응? 저 뭐야? 아! 아, 이 모기, 씨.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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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아, 이 느낌이 딱 오는데.
뭐야, 이거.
아, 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른다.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아이오에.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죽어!
아이씨, 뭐하니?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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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나 죽어요. 아우.
아이씨. 아이씨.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아, 어, 그래도 훌륭해요. <clears throat> 훌륭해요. 그래도 캐논도 받고. 아주 훌륭해요.
<coughs>
아, 씨, 뭔가 불리해 보인다.
어, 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가오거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이건 뭔가요? 뭘 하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이씨.
어?
죽기 딱 좋은 날이군.
뭐야? 어?
십, 십 분 지나가지고 command 가면 못 시키는 거 아니야?
아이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씨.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아, 나.
일로와!
도움이 필요한가?
오버 다 일로와!
전투 준비 완료.
오버 전부 일로와!
준비가 끝났다.
어? 어, 아이씨.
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이, 모기 새끼. 귀찮아 죽겠네, 이거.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일로와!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아이씨, 딴 게 나오는 거였어? 아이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뭐야. 나 완전 따로, 따로 생각했네. 폭탄맨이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씨.
아, 아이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못 떠졌어, 로보틱스를.
안 돼, 안 돼! 다 죽어!
아, 로보틱스 못 떠졌어.
로보티스를 니네 집 앞 맘 어디다 졌지 몰라, 나도. 오! 오, 저것도 뭐야?
아, 영웅은 또 안 돼.
오!
아, 씨, 로보틱스.
오!
아, 못 봤는데?
못 봤는데! 오!
<laughs>
<laughs> 오! 아! <laughs> 안녕!
아, 못 봤단 말이요. 아, 씨.
<laughs>
아, 또 떠졌지? 왜 이렇게 빨라?
자,
이거 구성이 졌나봐, 그럼. 아, 얘는 또 못 죽여, 영웅이라. 아, 씨. 아, 초반에 너무 휘둘렸다. 아, 씨.
초반에 휘둘렸어요?
성큰 두 개까지 안 박아도 됐는데. 아, 한 개만 지을 걸 그랬다. 그죠? 그럴 걸 그랬네요. 으아! 아!
오, 어, 아, <laughs> 어, 뭐야? 아이씨. 하지만 나에겐 또 질럿이 있지롱. 아, 저기 생체 그걸 없애는 거구나. 어이씨.
아, 아, 이게 어떻게, 어떻게 써야 되나? 아, 벌뱅인데, 지금. 아, 얘 때문에 좀 짱난다, 이거. 음.
나가!
아, 씨. 아, 이거 지지 쳐야겠어요. 아, 못 이기겠다.
나가! 나가! 자,
아, 너무 늦어졌다. 아, 씨, 그, 인페스티 테란을 갖다가 좀 일찍 했어야 되는데, 아, 저거 막느라고 신경을 못 썼네.
자, 아유.
아, 씨.
다시 다섯 마리인가요?
자, 일 대 영.
어?
뭘 다섯 마리야, 일 대 영이야, 일 대 영.
일 등인가?